제가 준비한 1분 스피치 주제는 맹목적인 부모의 사랑입니다. 어머니와 딸아이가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일은 가정부 일이었습니다. 다른 집에서 설거지와 빨래를 해주는 일이었죠. 딸아이는 이런 어머니의 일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보여주기라도 하듯 자기는 나쁜 짓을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쁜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딸아이 마음 한켠에 어머니가 한 번이라도 혼을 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늘 딸에게 미안하고 안쓰러워 혼을 내지 못했습니다. 딸아이는 계속 더 나쁜 짓을 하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한쪽 눈을 크게 다치게 됩니다. 병원으로 이송하게 되고 이 딸아이는 수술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망막 이식 수술이었는데요. 누군가 기증할 사람이 등장하였습니다. 딸아이는 엄마에게 물어봅니다. 엄마, 누가 나를 위해 이렇게 기증한 사람이 나타났냐고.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몸 아프신 분이 계신데 좋은 일을 하고 싶다고 기증을 하셨다고. 딸아이는 더 물어보지 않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그 딸아이는 또 나쁜 짓을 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어머니가 조금씩 이상했습니다. 움직이는데도 많이 힘들어하고 얼굴은 점점 부어올랐습니다. 그러고 몇 주가 지나 어머니는 딸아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엄마 이제 돈 많이 벌어서 이 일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런데 엄마가 여행을 좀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딸 괜찮아? 딸아이는 아직도 어머니에게 서운한 마음이 있어 무시했습니다. 그러고 며칠이 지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식탁으로 나가보니 자신이 좋아하는 반찬이 가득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틈에 편지 한 통이 있었는데요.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 딸 엄마가 여행을 좀 더 많이 길게 갔다 와야 될 것 같아. 그때는 얘기하지 못했지만 사실 우리 딸의 수술 망막은 엄마가 기증한 눈이야. 엄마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기증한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 딸이 앞으로 돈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을 거야. 우리 딸이 이제는 나쁜 짓 안 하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딸아이는 그 편지의 내용을 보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런 1분 스피치를 준비한 이유는 저에게 이렇게 맹목적인 사랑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1분 스피치를 준비하고 왔습니다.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